자, 그 다음 2014학년도 문제 볼게요. 다항식환 G2014X. 자, fx들 모임인데, 다항식들 모임인데 그 앞에 있는 계수들 있죠. 그 계수들이 G2014에 있으면은 요렇게 표현을 써요. 다항식환. 어쨌거나 요 다항식환에서 fx, 그러니까 얘인데 얘를 두 1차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없음을 증명하시오. 나타낼 수 없음을 증명하시오. 그러면은 이제 딱 지금 증명의 흐름을 어떻게 잡아야겠어요? 나타낼 수 없음을 증명하시오니까 만약에 나타낼 수 뭐 있다면 뭐 약간 모순 이런 식으로 지금 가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그렇게 가봅시다. 2014x 요 환에서 여기에서 fx가 지금 뭐냐면 x제곱 마이너스 14인데 얘가 저렇게 ax 플러스 b 그다음에 cx 플러스 d 요거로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는 이 계수가 다 지금 2014 요 안에 있다라는 얘기고요. 단 요거고 이거라 해보자. 그죠? 결과는 이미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증명하시오니까 결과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해보자. 네. 안 되는데 해보자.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요 식에서. 그럼 이거 전개한 게 지금 같다라는 거죠. 그죠? 전개해가지고 같은데 어쨌거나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A랑 C랑 곱하면은 몇이다? 1이다라는 얘기죠. 맞죠? 맞죠? 그러면은 A, C는 지금 1이에요. 맞죠? G2014에서 요거이므로 이 말은 즉슨 A랑 C랑 곱해서 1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네들은 단원이란 얘기죠. 가역원이란 얘기예요. 역원이 존재하는 거니까. 맞죠? G2014는 우리가 이제 여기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체가 아니기 때문에 역원이 없는 애들도 있죠. 근데 얘는 이렇게 된다면은 얘네들은 적어도 가역원, 단원이란 얘기예요. 요거이므로 A는 G2014 요거의 단원이고 같은 말로 가역원, 단원이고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해줄 수가 있냐면은 A가 지금 단원이죠. 그죠? 그러면은 요게 지금 성립이 돼요. 요걸 0으로 만들 수 있는 애가 우리가 세팅을 할 수가 있죠. 어떻게? A 역원을 곱해주고 B를 곱해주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해주면은 어때요? 여기다가 A 해주고 플러스 B 하면 이거 뭐가 돼요? 0이 되죠. 맞아요? 요게 A 역원 곱하니까 날아가고 마이너스 B랑 플러스 B 하니까 0이 돼요. 맞죠? 요건 어디에 있고? G2014 안에 있는 애죠. 그죠? 그럼 2014 안에 어떤 애를 잡아 넣었더니 뭐다? 0이 됐다. 이 말은 근이란 얘기죠. 요거 이므로 Fx는 G2014에서 근을 가진다. 맞죠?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이 fx, 예로 본다면 얘가 G2014에서 근을 갖는다. 어떤 적절한 2014 안에 정수를 넣게 되면은 얘가 0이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정수론 입장에서 법을 2014로 바꾸게 된다면은 즉 x제곱 14 합동, 그죠? 법 2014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하는 x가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얘기예요? 있다라는 얘기지. 이렇게 가는 거죠. 요거에서 즉 요 합동식 얘는 뭐 해나 뭐 근이나 어차피 해를 갖는다. 됐죠? 됐죠? 근데 2014가 요게 소인수분해 해보면요. 2 곱하기 19 곱하기 53 요렇게 돼요. 요거이므로 그러면은 이게 해를 갖는다라는 얘기는 얘가 지금 소인수분해가 저렇게 되니까 x, 우리 또 쪼갤 수 있죠. x제곱은 2, x제곱은 14 합동 법 2, 법 19, 법 53. 그게 다 해를 가져야 돼요? 안 가져야 돼요? 다 해를 가져야만 이게 전체적으로 해를 갖는 거죠. 연립이니까. 그러면은 어쨌거나 특별하게 얘가 법 19에 대해서 해를 가진다, 안 가진다? 이것도 해를 가진다 라는 얘기예요. 즉 이 말은 14가 19의 2차 잉여다라는 얘기인데, 자, 해보면 그러나 19분의 14 해보면은 19분의 요거 마이너스 5로 끌고 갈까? 그러면은 19분의 마이너스 1, 19분의 5 요게 되고, 자, 마이너스 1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에 2분의 19 마이너스 1 요거고 5는 몇입니까? 5로 하면 되죠. 이거 마이너스 1 남네? 1이네요. 그럼 몇이야 이거? 18, 9. 마이너스 1이에요. 2차 비잉여란 얘기죠. 해를 가진다? 2차 비잉여? 말이 안 되죠. 모순. 맞죠? 자, 53에 대해서도 해보면요. 마이너스 1 나와요. 그러니까 사실, 그죠? 안 되는. 이렇게 19인지 어떻게 알았느냐? 그럼 53에 대해서 해보세요. 또 안 돼요. 2는 당연히 해를 갖고요. 얘가 0이니까. 그죠? 그럼 다른 거 두 개에 대해서 해볼 수 있겠죠. 어떤 걸 해보더라도 해를 안 돼요.